교회력에 따른 PPT 매일 말씀 묵상 2021년 4월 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 아가서 3장 1에서 11절입니다. 이전 세대 젊은이들은 연애 편지를 쓰면서 아가서로부터 과감하게 표절 행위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아가서는 어찌 보면 너무 적나라합니다. 그래서 공적으로는 뜸하게 읽혀집니다. 남녀의 사랑 이야기로 보기 때문입니다. 아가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사랑놀이로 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 무리한 해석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만 보더라도 단순한 꿈 이야기라든가 지하세계로 내려간 탐무즈 신을 찾아 나서는 아스다롯 신을 기리는 예전문이었다라든가 정신적인 발작을 일으킨 사람의 행동을 묘사하는 것으로 보는 입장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가서를 유비로 보고 신앙적 해석을 하는 입장이 현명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역사를 야훼와 이스라엘의 사랑 이야기로 정리하는 예언자들의 일반적이고 우의적인 역사 이해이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 오늘 말씀을 다음에 타르굼, 아람어 구역 성경과 같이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가문의 족속들이 하나님의 현존이 멀리 떠나버리고 그들이 어둠 밤처럼 짙은 어둠에 내버려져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그들은 야훼의 현존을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서로 말했다. 우리가 일어나 모세가 진 밖에 세워둔 회막을 돌아보자. 그리고 우리를 떠났던 야훼의 거룩한 현존을 구하자. 그래서 그들은 여러 도시의 거리들과 광장들을 쏘다니며 야훼의 현존을 찾아 나섰다. 그러나 발견하지 못했다. 이스라엘은 야훼가 자신의 옆에서 현존하신다는 전제 아래 잠이 듭니다. 하지만 잠에서 깨어나 보니 그분이 곁에 계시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스라엘은 야훼를 찾아 삼만리 여정을 떠나지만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술래잡기입니다. 이스라엘은 야경꾼 역할을 하는 예언자들을 거리에서 조우하지만 그들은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홀연히 야훼께서 이스라엘의 뒤에 와 계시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은 허무한 상상 속에서 야훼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애절하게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을 다시 만나 하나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는 신부와 신랑으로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이를 찾아 헤매던 어느 때에 광야에서 연기 기둥처럼 보이는 물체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애타게 찾던 하나님입니다. 6절에 연기 치솟듯이 올라오시네. 바로 이 표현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가를 순전히 세속적인 연애시로 읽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광야에서 피어 올라온 연기 기둥은 실로 딱 한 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야외에 이동하는 임재를 나타내는 구름 기둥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방황하는 동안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밤의 불기둥과 낮의 연기 구름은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 중 내내 인도하시고 동행하셨던 야훼의 구체적인 현존의 표지였던 그 영광, 쉐키나의 외형적 표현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광야에서 올라오는 신부 이스라엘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기다리고 있는 신랑 야훼에게로 가야 합니다. 그 신부는 바로 광야에서 40년 동안의 방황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의 연인 야훼는 광야로부터 오는 개선 행렬에 동참하던 그녀를 데려와 예루살렘에서 그녀와 결혼식을 올립니다. 결혼식장은 성막 식양을 따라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은 성전이었습니다. 결국 이 시는 출애굽 구원과 성전 건축의 풍유적 표현이었던 셈입니다. 광야를 거쳐 실행된 출애굽 구원은 야훼가 이스라엘 백성을 언약 공동체로 창조한 사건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야훼니라. 야훼 하나님은 항상 그분 자신을 출애굽의 하나님으로 소개하십니다. 출애굽 구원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규정한다면 완성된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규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일원이 된다는 것은 야훼의 이름과 영광이 나타났던 그 거룩한 장소를 중심으로 모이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 신학자 마이클 위쇼그로드는 이스라엘 하나님은 이 땅에 주소를 갖고 사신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 광장 1번지가 그분의 주소입니다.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교는 이 출애굽의 하나님과 성전에 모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해석합니다. 어떤 하나님이 그리스도교 교회의 하나님이십니까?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의 무덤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이끌어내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교회가 믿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누가 그리스도인들입니까? 그들은 떡과 피로 수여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중심으로 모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올라온 신부이며 세례시 받은 성령의 기름으로 향기를 풍기며 장엄한 예배시 성만찬의 선물들을 감싸고 있는 분향 구름에 둘러싸여 있는 신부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혼인예식을 올리기 위해 대기 중인 사람들입니다. 이에서 유추할 수 있는 인간의 결혼의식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의 모방이면서 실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의 성적 연합을 통해 한 몸을 창조하실 때 여자와 남자는 스스로 결혼식 제의를 통해 그 하나님의 한 몸 만드는 창조 활동에 참여하는 셈입니다. 여자와 남자의 사랑이 결혼해서 하나가 되어 새로운 창조로 나아가듯 이스라엘과 야훼는 성전에서 결혼의 서약을 맺어 하나가 됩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교회 안에서 말씀과 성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 그와 한 몸을 이룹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신부 삼을 만합니까?